반갑습니다. 거상스쿨의 임헌수 대표입니다. 여러분, 유튜브 잘하고 싶으시죠? 저도 유튜브 잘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도 코로나 때 열심히 해서 구독자 3만 명까지 늘어났었는데 그 이후로 뜸해지다 보니까 좀 소홀하게 됐습니다. 그 이후로는 또 정체성의 혼란이 와서 어떻게 운영할까 고민이 많았었는데요. 드디어 깔끔하게 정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의 채널의 어떤 운영 방향, 어떤 콘텐츠를 할 것인지 이런 것들을 발표하는 시간을 짧게 찍어 보겠습니다. 항상 준비된 PPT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바로 보겠습니다. 자, 임헌수의 챗GPT 마케팅, 저의 책 제목이긴 한데 오늘은 프롤로그로서 이제 어떤 시작이죠. AI 마케팅으로 어떻게 돈을 벌어볼까, 그런 여정을 같이 떠나보자는 취지로 만들었고요. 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네이버에 쳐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의 소개, 그리고 채널 어떻게 갈 것인지, 그리고 함께 여정을 떠나보자. 엄청 고민을 많이 했는데 코로나 때 썼던 요 표현이 굉장히 적절한 것 같아요. 마케팅 가정교사. 여기 또 AI가 대세다 보니까 굳이 이름을 붙이자면 AI 마케팅 가정교사가 나의 역할이 아니겠냐. 그래서 이번에 저를 호칭할 때 이렇게 쓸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AI 마케팅 가정교사 임헌수입니다. 아마 이런 표현을 쓰게 될 것 같고요. 저를 좀 아시는 분들은 제가 10년부터 책을 카카오 스토리 채널 마케팅부터 쓰기 시작해서 가장 최근 올해 1월에 챗GPT 마케팅까지 총 7권을 썼습니다. 그리고 나름대로는 전국을 돌아다니고 또 현장에서 많은 수강생들 그리고 기업들을 만나면서 교육을 좀 많이 했습니다. 뭐 컨설팅이라고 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수많은 성공 사례들도 있죠. 그런 것들이 저의 자산이 되어 있고 또 제 머릿속에는 많은 노하우가 축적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또 책으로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는 앞으로 이런 것들을 해보려고 합니다. 챗GPT와 AI 트렌드, 그리고 또 활용 노하우를 알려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SNS가 원래 전문이었기 때문에 SNS 채널 운영, 그리고 돈을 어떻게 벌까, 그 다음에 이제 업종별로 예를 들어서 온라인 업종, 오프라인 업종 등 저한테 문의해 주시는 게 많은데 어떤 마케팅을 해야 될지, 그리고 어떻게 운영해야 될지 그런 것들을 또 정리해 볼까 합니다. 그리고 또 제가 대행사를 하다 보니까 대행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정확히 알고 있죠. 여기 대행사 명함 뒷부분도 제가 이렇게 가져왔는데 홈페이지부터 시작해서 어떤 상위 노출, 어떤 블로그 이런 것들 모두 할 줄 압니다. 그래서 문의사항 있으시면 저한테 문의를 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행, 먹방 등 아재의 일상도 좀 시간이 되면 좀 다뤄보고자 합니다. 당연하겠지만 여러 군데를 가다 보니까 현장에 가서 느끼는 것들, 그리고 뭐 그쪽에 맛집도 가볼 수도 있고요. 그건 추후에 다뤄보겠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제가 이제 몇 가지 변화가 있었는데요. 제 처음으로는 BNI라는 거를 나가게 됐습니다. 전 세계 최대의 referral 조직이라고 하죠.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참여해서 활동하시는 것 같은데 저도 올해 1월부터 참여하게 됐습니다. 여기서 미팅도 하고 또 사람도 만나서 노하우도 얻고 또 referral이라는 건 소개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주고받고 있습니다. 굉장히 파이팅을 주고 있고요. 그래서 이 BNI와 관련돼서 제가 뭐가 가능해졌냐면, 저희 홈페이지에서 제가 이런 걸 하고 싶었습니다. 이제 제가 사업자들을 많이 만나다 보니까 어떤 고민이 있으실까, 그리고 회사 어떻게 키울까, 정부 지원서 어떻게 받을까, 그리고 분야별 전문가를 제가 다 연결시켜드리고 싶었는데 그게 일부 있었으면 불가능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BNI를 가다 보니까 이 전문가들이 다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다 초청을 해올 수 있고, 추후 제 채널에서도 해당 분야의 전문가를 모셔서 노하우를 얻는 시간을 반드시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습니까? 굉장히 기대되지 않습니까? 제가 잘하는 분야는 설명을 드리고 또 못하는 분야는 전문가를 모셔다가 노하우 얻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1년 정도 홍천 농업기술센터를 가다 보니까 오랜만에 또 좋은 공기 마시면서 여러 가지 디지털을 가르쳐 드리게 됐습니다. 근데 문제는 약간 연세가 있으시다 보니까 알려드리는 수준도 더 쉽게 알려드려야 되고 또 한번 알려드리면 또 까먹더라고요. 그래서 반복해서 볼 수 있는 것들을 마련해야겠다는 생각이 이번에 엄청나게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장치로서 유튜브를 활용하고자 하는 측면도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코로나 때 뭐 임원사단 프로젝트라고 해서 전국의 센터장격에 해당되는 분들을 이제 모시고 이렇게 제주도 가서 합숙훈련도 하고, 그래서 임헌수의 대동여지라고 해서 많이들 만났죠. 단톡방도 운영하고 또 하다 보니까 운이 좋게도 해외에서도 또 많이 제 수업을 들으셔서 뭐 이런 거는 오징어 게임이 유행할 때 여기 이게 하버브로치인가요? 거기서 앞에서 또 이렇게 인증샷도 찍어주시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 해외에 계신 분한테도 저의 노하우를 전달시켜 드리고 또 어떻게 보면 좀 더 연결을 하고 싶은데 그 장치가 유튜브만 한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해외에 계신 분들, 혹시 저랑과 연관된 분들, 그리고 또 앞으로 연관된 분들 또 유튜브에서 또 많이 뵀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제가 책 제목에 썼듯이 챗GPT, AI죠. 그 마케팅, 원래 해오던 거, 이 두 가지가 모두 관심사예요. 그 책 제목에 넣고, 그래서 저희 회사가 무엇을 하는지 곰곰이 고민하다 보니까 사업자들의 생산성 그리고 마케팅을 돕는 커뮤니티 역할을 하더라고요. 그거에 충실하게 회사를 운영하고 있고 또 앞으로 채널도 운영하겠다, 그런 말씀을 드리는 바입니다. 그래서 93년도에 나오는 황규영 우리 형님의 나는 문제없어라는 노래의 첫 구절 이런 게 있습니다. 이 세상 위에 내가 있고 납니다. <laughs> 나를 사랑해주는 나의 사람들과 나의 길 가고 싶다. 아, 너무 좋은 표현이죠. 그래서 저도 그동안 해온 것들이 있기 때문에 전국에 계신 저의 어떤 지인분들, 찐친분들, 저와 함께 같이 성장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러한 것들은 제가 잘하는 어떤 쉽게 설명하는 방식을 통해서 PPT로, 그리고 또 노션으로, 또 네이버 카페로, 그리고 각자 운영하는 SNS 채널로 계속해서 전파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거는 이렇게 됩니다. 저희 웹사이트도 있고 유튜브 채널도 있고 네이버 카페도 있기 때문에 많은 곳에서 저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생각을 갖게 된 결정적인 계기는 제가 AI 마케팅 책을 썼습니다만 내용이 너무 빨리 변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빨리 변하는 거를 전달할 수 있는 방법은 유튜브와 뭐 커뮤니티 이것뿐이 없다. 그 책을 쓰더라도 전자책으로도 소통을 하고 또 전파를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 때문에 이렇게 마음을 다잡고 새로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강의 말미에 쓰는 말이죠. Start now, get perfect later. 저도 이 슬로건에 맞게끔 조금 부족하더라도 채널을 다시 시작하면서 많은 분들과 소통하면서 성장하고 싶습니다. 일단 첫 번째 영상으로 이렇게 찍고요. 제가 하려는 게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 실시간으로 AI 정보, 마케팅 정보, 사업 노하우 이런 것들을 정리해서 모아서 정리해서 알려드리면서 함께 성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저의 프롤로그 영상을 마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